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일서 3장 8절에서 봅니다. 요한일서 3장 8절 말씀, 신약성경 제성경으로 390페이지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우리 본문이 간단하니까 다시 한번 암송하는 마음으로 읽어보죠. 시작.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다시, 죄를 짓는 자는 누구한테 속한다고요? 마귀 소속이다. 죄를 짓는 사람은 마귀 소속이다. 마귀에게 속한다. 근데 죄가 뭐냐? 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게 죄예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거 하면 죄예요. 하나님이 하라고 말씀하신 거 안 하면 죄예요. 그 죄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것을 죄라고 그래요. 맨 처음에 아담과 이브가 죄를 졌어요. 아담과 이브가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말씀하신 선악과를 먹었어요. 죄를 지으니까 마귀에게 소속되는 거예요. 아담과 이브는 마귀에게 소속되게 됐어요. 마귀에게 소속된 사람이 애를 낳으니까 마귀에게 소속된 애를 낳는 거예요. 미국 와서 애를 낳으면 미국서 애를 낳는 거예요. 한국 가서 애를 낳으면 한국서 낳는 거예요. 마귀 속에서 애를 낳으면 마귀 속에서 낳는 거예요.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에요. 로마서 3장 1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첫 번째 사람 아담과 이브가 죄를 짓고 마귀에게 속한 상태로 애를 낳으니까 다 죄인이에요. 우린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났어요. 이걸 원죄라고 그래요. 원죄. 다 같이 원죄. 우린 다 죄인으로 태어났고 우리는 살아가면서 또 죄를 졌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에 하라는 것을 하지 못하고 하지 말라는 것을 했고, 이것을 다 같이 자범죄, 자기가 범한 죄를 자범죄라고 그래요. 그 사람은 다 원죄가 있고 자범죄가 있는 거예요. 로마서 3장 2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더니, 마귀에 소속하여 죄를 지었기 때문에 아담과 이브가 마귀에 속해서 자녀들을 낳았어요. 모든 인류는 아담과 하와의 후손이에요. 그게 마귀에 소속된 채로 태어나서 또 죄를 짓기 때문에 마귀에 소속된 채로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그 인생은 다 마귀에게 속해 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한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그러니까 마귀에 속한 결과에 어떤 일이 생겼느냐? 마귀에게 속한 결과에 나타난 현상이 뭐냐? 그 결과가 무엇이냐? 그래서 우리가 범죄를 맨 처음에 한 그 현장, 그 사건 현장으로 우리가 취재를 나갑니다. 사건 현장으로 한번 가보죠. 가보면은 거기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마귀에게 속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어떤 일이 생겼는지 현장 출동. 우리 한번 창세기 3장 12절 보죠. 하나님이 아담에게 먹지 말아라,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그러셨어요. 근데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었어요. 먹었을 때 하나님이 물어보십니다. 아담아, 너 왜 먹었니? 내가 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과를 왜 먹었니? 죄를 짓고 난 뒤에 첫 번째 예수님 물어보시는 게, 하나님이 물어보시는 게 왜 먹었느냐고 물어보셨을 때, 그때 아담이 대답하는 대답이 이 3장 12절에 나옵니다. 교독해서 보죠. 아담이 가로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실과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가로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같이 읽죠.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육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종신토록 흙을 먹을지니라. 아멘. 아담아, 너 왜 먹었니? 그랬더니 하나님이 내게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여자, 그 여자가 나에게 나무 실과를 주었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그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주신 여자 아니에요. 그 여자가 나에게 줬어요. 먹은 건 자기가 먹은 거지요. 맨 처음에 죄를 짓기 전에 하나님이 아담에게로 하와를 데리고 오셨어요. 그랬더니 너무 좋아가지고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다 막 얼마나 좋아했는지. 죄를 짓고 난 뒤에 첫 번째 하는 게 뭐예요? 핑계 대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잖아요. 저 여자가 먹게 했어요. 핑계를 대고 원망하는 거예요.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또 물어보세요. 여자야, 넌 왜 그렇게 했느냐? 뱀이 꼬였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제가 잘못했어요가 아니에요. 뱀이 꼬였어요. 뱀이 나쁘다고요. 먹은 건 자기가 먹은 거예요. 뱀이 꼬였다고 그렇게 이분은 말을 합니다. 그래서 마귀에게 속한 사람은 남을 원망해요. 핑계를 대요. 너 때문에 안 돼. 너 때문에 그런 거야. 이게 너 때문에. 우리 집단이 안 되는 건 너 때문에 그래. 우리 가정의 어려움은 너 때문에 출발되는 거야. 죄악에 속한 사람은, 마귀에 속한 사람은 남을 핑계대며 남을 원망합니다. 이게 마귀에 속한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남에게 책임을 전가합니다. 그리고 핑계를 대고 원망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세요.